여러분 안녕하세요. 봉봉언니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음, 그 동성애 얘기를 먼저 하기 전에 그 구독자분이, 구독자 성욱님이, 아, 봉봉언니 어떤 어떤 여자가 좋은 여잔가요? 음, 그 꼭 일러주세요. 이렇게 그 댓글을 남기셨다고. 그래서 뭐 동성애보다, 음, 동성애는 제가 제, 제가 정한 주제고, 음, 그 성욱님이 좀 급하신 것 같아 갖고 제가, 아, 여자가 생각하는 좋은 여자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 여러분, 어, 좋은 여자랑, 음, 건강해야 되겠죠. 첫 번째, 건강한 여자. 뭐 연애할 때는 간이 아프고 뭐 이렇게 하늘하늘 코스모스처럼 하늘하늘 거리니까 마음이 이렇게 흔들릴지 몰라도 골골골하고 뭐 힘든다 그러고, 뭐 빨래 한 통 널고 나면은 힘든다 그러고, 뭐 설거지 한 통 하고 나면 힘든다 그러고, 뭐 이러면 고달파지겠죠, 그죠? 응? 무조건 건강해야 돼요. 데리고 왔는데 약값 더 들면 <laughs> 그렇잖아요. 건강한 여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성격이 좋은 여자. 응? 성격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그럼 성격 좋은 여자는 어떻게 아나요? 어떻게 하면 성격 좋은지 안 좋은지 알 수 있나요? 성격 좋은 여자는 어, 자기 친구에게 대할 때, 아니면 뭐 전화하는 모습, 그 다음에 뭐 타인에게 대하는 행동들을 보면 돼요. 뭐 식당에 가서 식당 아줌마에게 하는 행동, 뭐 물건을 살 때 하는 행동, 뭐 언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보면 알 수 있어요. 음? 그 성격이 여러분 왜 중요하냐 하면은, 음, 성격이라는 게 여러분 되게 포괄적인데 여러분이 착각하실 수 있어요. 그 제가 여기에서 그 들었는 얘기인데, 어떤 남자분이 그 결혼 칠 년 만에 이혼을 했는데 막 이혼 파티를 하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 이러니까, 퇴근 시간이 그 여섯 시인데 여섯 시가 딱 땡 하면은 삼십 분 간격으로 전화가 온다는 거예요. 전화가 오는데 만약에 삼십 분이 넘었다 그러면은 난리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친구들이랑, 친구들이랑 술이라도 한 잔 먹을 경우에는 그 같이 먹는 친구들한테 전화를 다 바꿔줘야 된대요. 그 아내가 다 통화를 해야 된대요. 그래서 만약에 막 노래방이라도 한번 갔다 이러면은 그날 밤은 잠 다 잤다는 거예요. 들켜버리는 날은 이제 끝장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남자가 이제 계속 거짓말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아내는 이제 계속 집착하게 되고. 음. 그래서 어, 아이 둘 있는데 진짜 다 줘버리고 맨 몸으로 왔다는 거. 그래서 내가 제가 물어봤죠. 그 연애할 때 몰랐냐 이러니까 그게 사랑인 줄 알았대. 항상 물었대. 어딨냐, 누구랑 있냐, 뭐 있냐, 아, 집에 들어갔나, 사사건건 간섭을 다 하는데 자기는 그게 자기를 너무 사랑하는, 사랑해서 하는 행동인 줄 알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런 사람이 위험해요. 여자고 남자고. 음. 어, 나 오늘 친구랑 술 마실 거야. 나 오늘 누구 친구 만나갖고 밥 먹을 거야. 이러면 어 그래 알았어. 근데 이렇게 하겠죠. 먹는 사람이 어 당신 누구누구 알지? 내 친구 누구누구랑 오늘 먹을 거야. 제 친구 누구누구 알죠? 누구누구랑 오늘 술 한잔 마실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사사건건 묻는 거 있죠. 그럼 일 차에서 먹고 이 차는 어디로 갔냐? 왜 집에 안 오냐? 막 그걸 실시간으로 다 알아야 된다 하더라고요. 골치 아프겠죠. 그죠? 그래서 그걸 사랑과 집착을 잘 이렇게 파악을 하셔야 돼. 음. 그래서 보통 때도 연애할 때도 알 수 있어요. 성격이 좋은 여자. 뭐 그렇잖아요. 뭐 물건을 사는데 뭐 좀 마음에 안 들고 이러니까 틱틱거리면서 그, 그때 하는 행동을 보거나 이런 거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이해심이 많은 여자. 그 다음에는 이해심이 많은 여자. 음. 뭐 아까 연장선인데 뭐 술을 한 잔 먹는다 하면은 아, 네 그러세요. 뭐 즐거운 시간 되세요. 뭐 이러잖아요. 그죠? 뭐 어쩌다가 뭐 남편 주머니에서 뭐 그, 어, 그 노래방 뭐 영수증이 나와도 어떡하겠어요. 맞잖아요. 뭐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어, 본인이 원해서가 아니고 뭐 단체적으로 욱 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어, 뭐 술집에서도 술도 한 잔 먹을 수 있잖아요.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 어, 술집이라는 거 알아요. 그럼 거기에다가 전화해가지고 거기 어디냐, 어느 술집이냐, 아가씨는 있나 없냐, 그게 왜 중요하냐는 거지. 몰라도 모른 척, 알아도 모른 척. 응? 한 잔 먹는구나. 응? 예쁜 아가씨랑, 제일 예쁜 아가씨랑 같이 먹어요. 뭐 이렇게. 그 말이 더 무서운 거잖아요. 그죠? 그럼 남자가 어떡하겠어요? 아차 싶겠죠. 더 조심하게 되겠죠. 응? 그러니까 이해심이 좀 있는 여자. 응? 뭐 술 한 잔 먹는다. 응? 그런갑다. 믿어야 된다는 거죠. 왜 의심을 하냐는 거죠. 응? 중요해요, 그거. 그리고 어, 요리하는 여자. 여기서 제가 말하는 요리랑 여러분, 요리를 아주 맛있게 하는 여자, 뭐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고 맛이 있든 없든 자기가 요리를 하려고 하는 여자가 있어요. 음, 그런데 뭐 반찬은 사가지고 오고 엄마 집에서 가져오고 시어머니 집에서 뭐 받고 아니면은 또 외식하고 뭐 이래가지고 나 요리할 줄 몰라, 나 반찬 할 줄 몰라, 뭐 이렇게 김치는 에이치사, 김은 뭐 에스사, 그 김이 제일 맛있다 해갖고 마트에 가갖고 뭐 하거나 아니면 딱 홈쇼핑에 이런 데 전화해가지고 다 시켜 먹는 여자 있죠, 그죠? 아, 그건 좀 문제가 있다는 거죠. 뭐 뭐 여자가 아주 능력이 있어가지고 뭐 커리어 우먼이 엄청나게 바빠요. 그래가지고 또 시켜 먹는 경우라면은 또 능력이 있으니까 뭐 돈, 대신 돈을 많이 <laughs> 벌어오니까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먹고 놀면서 뭐 꼭 그렇게 바쁘지도 않는데 설사 돈을 많이 번다 하더라도 일주일에 어, 자기가 쉬는 날에는 요리를 하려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아이들이 그걸 보고 배우겠죠. 아, 엄마가 요리를 하네. 나도 그렇게 나중에 요리를 해야지. 이렇게 보는 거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요리를 맛있게 하는 여자가 아니고 요리하는 여자. 아, 그것도 엄청 중요해요. 음, 그리고 음, 과도한 음주 문화를, 밤문화와 음주 문화를 어, 즐기는 여자는 무조건 피해야 돼요, 여러분. 그거 어떻게 아냐는 거죠. 이 여자가 밤늦게 다니는지 안 다니는지 뭐 어떤지 어떻게 아냐면 여러분 알 수 있어요. 음. 왜 몰라요? 해만 지면은 어, 그 뭐 어느 해가 지거나 아니면 일정 시간 되면 집에 돌아가는 여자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내가 이 사람이랑 데이트를 해서 만나는데 어쩌다 한 번쯤은 둘이 사귀니까 뭐 좀 오래 함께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만날 때마다 일 차 가고 이 차 가고 삼 차 가고 사 차 가고 노래방 가서 놀아야 되고 춤추는 거 좋아하고 막 기분 좋으면 혀 꼬인 소리 하고 뭐 맨날 룰랄라 빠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이 여자가 나를 너무 좋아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 이거 아 문제 있구나. 음, 그렇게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 정상적인 여자라면 어느 선에서 끝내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럼 보통 때 이렇게 보면 해가 지면은 아 집에 들어가 있는다는 거죠. 한 여덟 시나 뭐 한 아홉 시, 여덟 시, 늦어도 한 여덟 시, 아홉 시 전에는 무조건 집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 해가 지면은. 근데 허구한 여자가 밖에 있어요. 친구랑 밥 먹는다, 친구랑 뭐 얘기한다. 항상 밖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라는 거예요. 뭐 실제로 저 그런 얘기 들었는데 아내가 이런다는 거예요. 다짜고짜 남편에게 전화 와가지고 나 친구들이랑 뭐 어디 놀러 가는데 당신이 내일 아침에 애 밥 챙겨주라고 한다요. 그러면은 남자가 어디 타지방에 있는데 막 밤새도록 운전을 해가지고 그 회사에 말을 하고 집에 온다는 거예요. 애 밥 챙겨주려고. 그래서 내가 야 그런 여자가 어딨냐 하는 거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그 후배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 많은데 가는 거야. 여자 먹고 노는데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사냐 이랬죠. 그런 여자랑 왜 사냐고. 애들은 또 뭘 보고 배우냐고 이렇게 말하니까 그럼 어떡하냐는 거예요. 계모보다는 지엄마가 낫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 달 내내 집 나가는 건 아니니까 한 달에 뭐 두세 번 뭐 이렇게 나가니까. 그래서 뭐 노는 날 이렇게 어쩌다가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밥을 먹게 되면 자기가 많이 본대요. 하도 기가 차가지고. 그럼 여자가 이렇게 말한대요. 왜 누구시 왜 저를 그렇게 많이 봅니까? 이렇게 말한대요. 그럼 자기가 간대. 재수씨 하도 예뻐가 봅니다 하면서 보는데 기가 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물었죠. 그 연애할 때 몰랐냐? 아가씨 때 그 몰랐냐? 하니까 그때도 그렇게 밤문화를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 남자가 막 골병이 들어갖고 죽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선배 보고 이렇게 말한대요. 형님 너무 부럽습니다. 혼자 사는 형님이 이렇게 부러울 줄은 자기는 몰랐다는 거예요. 뚝 하면 올라간다. 그러니까 밤문화를 즐기고 이런 여자들은 어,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그 친정 있죠. 친정 식구에게 너무 집착하는 사람. 음. 집착을 하면은 그게 친정 엄마가 또 자식들에게 너무 집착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문제가 생겨요. 음. 뭐 딸이 사와가지고 엄마 속상해 죽겠어, 남편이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은, 야 남자들은 다 그래, 그러니까 네가 참아야지, 그래 그래도 요런 점이 좋잖아, 네가 참고 살아라, 어, 이렇게 이해하고 그렇게 참아야지, 원래 그렇다, 이렇게 하는 거하고, 뭐라고? 뭐 내 딸한테 뭐 아이고 지가 돈 몇 푼 번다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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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이 좋은 세상에 미쳤나 때려치워보라 막 이런 부모 있죠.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반드시 그 엄마를 좀 봐야 돼요. 엄마가 얼마나 좀 성실을 하고 열심히 사시는 분이고 온화한 사람인가, 거기에 따라 가지고 딸들은 엄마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음. 그래서 뭐 콩 심는데 콩 나고 팥 심는데 팥 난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만 좀 챙겨도 음, 괜찮아요. 어차피 뭐 외모는 본인이 마음에 들었으니까 지금 뭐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러니까 처음에 건강한 여자, 그 다음에 성격이 좋은 여자. 음? 성격 좋은 거는 아, 친구들이나 뭐 주변의 사람들한테 타인에게 대하는 그 성격을 보는 거고, 또 이심이 많은 여자, 배려심이 많은 여자는 본인이 한번 이렇게 테스트 해보면 돼요. 음? 연애할 때. 음. 뭐 내가 어 오늘 뭐 만나기로 했, 오늘 저녁에 만나기로 했는데 뭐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다, 막 그렇게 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서 막 화내는 여자하고, 응, 알았다고 괜찮다고 본인 일 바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이런 행동, 그죠? 뭐 그런 이해심 있는 거는 조금만 이렇게 겪어보면 이렇게 알 수 있잖아요. 그죠? 어, 뭐 이해하고, 어, 괜찮아요. 뭐, 어, 당신 일 먼저 보세요. 나는 괜찮아요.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우리가 먼저 약속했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뭐 어쩌고 저쩌고 약간 섭섭할 수는 있겠죠. 그죠? 뭐 그, 하지만 그걸 어떻게 대처하느냐 따라서 이제 틀리는 거죠. 음, 그리고 요리가 맛이 있든 없든 어, 요리하려고 하는 여자. 음, 그리고 어, 어, 과도한 음주 문화를, 음주 문화, 밤 문화를 즐기지 않는 여자. 음, 그거 진짜 중요해요. 음. 어쩌다가 어쩌다가 뭐 뭐 친구들이랑 어쩌다가 한 번씩 오늘 뭐 동창회가 있어요. 아니면 뭐 저 뭐 설 명절 끝에 친구가 저 어디에서 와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러면 또 한 번 나가갖고 뭐 그것도, 그것도 자기 할 일 다 해놓고 밥 해놓고 빨래 해놓고 다 상 차려놓고 뭐 이제 몇 시에서 몇 시까지. 근데 여자들끼리 만나갖고, 여러분 여자들끼리 만나갖고 새벽 세 시 네 시까지 놀 일이 뭐가 있어요. 맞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놀 일이 없어요. 음.
그냥 여자들 만나면 저도 이렇게 만나보잖아. 여자들 만나면은 밥 먹고, 밥 먹으면서 요즘은 다 술을 팔잖아. 술 한잔 먹고 커피 한잔 마시고 이러면은 아무리 오래 있어도 서너 시간 이상 못 있어요. 서너 시간 이상 놀 수가 없어요. 그럼, 그러면 집에 와야죠. 뭘 어디 가냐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친정에 너무 집착하는 여성분, 어, 그것도 약간 이제 좀 참고하셔야 돼. 그럼 나머지는 별 그거 없어요. 음. 아, 또 하나 있네요. <laughs> 제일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다. 어, 돈 되는 여자. 돈 되는 여자. 여러분, 이, 여기서 돈 되는 여자랑, 어, 바깥에 나가서 돈을 자기가 잘 벌어오는 여자면 정말 좋겠죠. 그죠? 하지만, 어, 그러기보다 뭐 살림을 알뜰하게 산다든지, 어, 뭔가 조금이라도 생활에 더 보탬이 되려고 하는 여자들이 있어요. 그게 돈 되는 여자죠. 아무것도 안 하면서 맨날 미용실 가고 맨날 목욕탕에 가고 마사지하고 뭐 눈썹 붙이고 손톱 붙이고 뭐 백화점 다니고 이러면은 벌어다 줘도 허리가 휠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그러니까 어, 그런 돈 되는 여자는 그런 여자예요. 음, 뭐 하나라도 자기가 알뜰하게 살림을 살려고 하는 여자 있죠. 그 여자가 돈 되는 여자죠. 음, 돈은 꼭 내가 바깥에 가서 벌지 않아도 살림을 잘 살아도 일정 부분 어, 그 플러스 마이너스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런 여자 그 정도면은 저는 음, 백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 여기에 다 해당되지 않더라도 어, 최대한 여기에 맞추려고 노력하세요. 음. 하지만 여, 여러분 여기서 또 제일 중요한 것들은 진짜 성격 같은 거 이런 건 정말 중요해요. 음. 음. 자, 성욱씨 예쁘게 사랑하시고 좋은 여자 그, 어, 봉봉 언니가 말해준 이, 이 방법을 한번 이런 여자분이 해당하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좋은 여성분이 생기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셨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조금 이렇게 뭐 여자가 다 좋은데 좀 몸이 뚱뚱하다 이런 거 있죠. 그런 거는 얼른 고칠 수 있어요. 여자는 살이 빠지면 얼굴이 또 달라지거든요. 그래 그런 거는 다이어트만 하면 되니까 너무 외모에 치중하지 마시고 그 제가 말한 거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맞춰가지고 구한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두 사람이 마음을 맞춰가지고 함께 만들어가는 게, 아, 저는 진정한 사랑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또, 어, 아가씨인 경우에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죠? 왜냐하면 요즘은 부모들이 어떻게 가르치냐 하면 다 귀하게 키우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부모가 다 해줄게, 내가 다 해줄 테니까 넌 공부만 해라, 공부만 해라 이러기 때문에 아, 그런 부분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제가 말했는 거는 정상적인 부모 밑에서 자랐다면은 반드시 이 부분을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습득하고 있을 거예요. 정상적인 엄마 밑에서 자랐다면. 음. 참고하시고 좋은 분 만나서 아, 행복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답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